올라올. 안녕하세요. B급 체육 병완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탁구 저번 시간에 이제 우리 포핸드 스트로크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어요. 이렇게 하는 거 알죠? 기억나죠? 요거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어요. 근데 오늘은 백핸드 쇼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백핸드 쇼트. 백핸드는 뭐냐면 포핸드가 이렇게 이쪽 포핸드 쳤으면 이제 백핸드는 이쪽 뒤에 옆에서 하는 거야. 뒤에서 하는 백핸드. 그래서 이렇게 치는 게 이제 백핸드예요. 그래서 오늘 백핸드 쇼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이쪽 오른쪽으로 오면 이렇게 포핸드를 치고 자신의 왼쪽으로 오면 이제 백핸드를 친다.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면 조금 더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 자, 이제 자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자, 여러분 기억나죠? 이거 라켓 잡는 법. 그렇죠? 이렇게 잡고 똑같아요. 자, 다리를, 자, 포핸드에서는 다리를 이렇게 섰으면 한 발이 앞에서, 그래서 이렇게 자세를 잡았죠. 근데 이거는 이렇게 일자로 쓴다. 편하게 일자로 쓰고 그냥 무릎 굽혀주고 손을 이렇게 놔. 이렇게 아니고 왼쪽으로. 자, 이 자세예요. 이 자세. 이렇게 해서 무릎 살짝 굽혀주고 허리 살짝만 낮춰주고 이 자세. 이게 백핸드 쇼트 자세입니다. 그래서 포핸드랑 다른 거는 위치만 다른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가느냐, 여기서 가느냐. 자, 자세 굉장히 쉽죠? 그래서 이 자세로 만들면 됩니다. 자, 이제 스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아까 기본 자세 기억나죠? 다리를 일자로 하고 살짝 숙여줍니다. 살짝. 자, 이 자세. 이 자세죠, 그렇죠? 여기서 치는데, 자, 포핸드는 여기서 이렇게 눈까지 쳤죠. 근데 얘는 쇼트기 때문에, 백핸드 쇼트기 때문에 이거를 포핸드처럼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쇼트 말 그대로 짧게 주는 게, 짧게 오는 거, 짧게. 그러니까 스윙이 크지 않고 내 앞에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요 정도 이렇게. 중요한 거는 이제 요 러버가 이제 90도라고 생각하는데 90도 중에 조금 누른 90도 이게 살짝 앞으로 이렇게 숙이는 정도, 살짝만 숙이. 이렇게 숙이면 안 돼요. 이렇게 숙이면 공이 너무 깎여 맞아가지고 안 되고, 이 상태에서 살짝만 앞으로 숙인 상태에서 여기서 이렇게 쳐줍니다. 중요한 거는 여기가 이제 여기 팔하고 여기 몸통하고 주먹 하나 정도 떨어지게, 하나 이상 정도 뭐 떨어지는 정도에서 이 상태에서 여기서 이렇게 쳐주면 돼요. 이렇게 탁 탁 할 때, 이 상태에서 갈 때 가다가 마지막 부분에만 살짝만 이렇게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자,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이제 공에 이제 스핀을 주잖아요. 그래서 이제 내가 쳐서 어떻게든 상대방 판 테이블에 공을 떨어뜨려야 되기 때문에 공에 이제 탑 스핀을 줘가지고 공이 가다가 뚝뚝 떨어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상태에서 맞춰서 떨어뜨리고 이렇게. 그래서 마지막에만 살짝 눌러주는 정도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반듯하게, 포핸드는 반듯하게 했다고 하면 얘는 살짝 꺾어주세요. 이렇게 살짝 손목을 살짝 꺾어준 다음에 눌러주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쳐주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일단 이게 폼을 만들어 놓고 해야 돼요. 자, 공을 칠 때는 포핸드는 공이 이렇게 올라오면 쳤었는데 얘는 올라올 때 쳐주는 거예요. 최고점에 도달하기 전에 맞춰서 이렇게 넘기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 스윙을 연습을 맞으면 맞고 올라온다는 느낌에 치고, 마찬가지로 치고 멈추는 게 아니라 쳤으면 돌아와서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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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으로 빨리 와서 기다린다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또 한번 백핸드 쇼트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지금부터 한번 백핸드 쇼트를 한번 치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폼 먼저 갖추고 나서 이제 공이 오면 이렇게 칠 수 있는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 이거를 이렇게 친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약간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약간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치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치면 이렇게 잘 안 나가요. 이게 치지 말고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눌러주고. 자, 그리고 이거 라켓의 위치는 내가 약간 이쪽으로 놓으면 이쪽으로 왼쪽으로 가고요. 이렇게 빠지서 놓으면 이렇게 직선으로 갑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건 상황에 맞게 여러분들이 이쪽으로 왼쪽으로 보내든 오른쪽으로 보내든 이렇게 연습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 탁구 백핸드 쇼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거는 이제 포핸드, 자기가 이제 포핸드 쪽 이쪽으로 오는 거 말고 왼쪽에서 오는 거를 친다고 생각하고, 이걸 이렇게 풀로 스윙하는 게 아니라 쇼트 말 그대로 짧게 짧게 해서 이렇게 상대방의 빈 곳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번 시간에 배운 포핸드 스트로크, 그 다음에 이번 시간 배운 백핸드 쇼트에 대해서 이제 연습을 어느 정도 갖추면 이제 탁구 이제 경기도 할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한 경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들이 할 수 있으니까 조금 어렵더라고 하더라도 이제 반복 연습을 통해서 우리 탁구 한번 다음에 같이 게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